분데스리가 리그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바이에른 뮌헨의 화력이 정말 무시무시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에 열린 다름슈타트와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분데스리가 구 라운드 경기에서 바이에른 뮌헨은 팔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죠. 경기 시작 사 분 만에 킴미히 선수가 퇴장당하는 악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후반에만 팔 골을 몰아치는 엄청난 화력을 과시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케인 선수의 해트트릭을 포함한 여러 선수들이 골을 넣어 화력을 뽐냈는데요. 케인 선수는 올 시즌 분데스리가 구 경기에서 열두 골을 터뜨리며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케인 선수는 후반 사십삼 분에 페널티 에어리어를 침투해 해트트릭을 완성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다름슈타트전에서 케인 선수뿐만 아니라 자네, 무시알라, 밀러 등도 골잔치를 펼쳐 대승을 거뒀고요. 바이에른 뮌헨은 올 시즌 분데스리가 구 경기에서 서른네 골을 터뜨리며 리그 최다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경기당 네 골에 육박하는 이런 화력은 분데스리가 역사에서도 별로 없는 수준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지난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에는 구 경기에서 서른세 골을 넣었던 것을 생각하면 올 시즌은 그것보다도 더 강력한 화력을 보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만큼 이번 시즌 바이에른 뮌헨은 정말로 무섭게 득점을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가 수비진을 이끌고 있는데 이 선수도 정말로 눈부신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올 시즌 분데스리가 구 경기에서 칠 골을 실점해 리그 최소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지난 시즌 나폴리에서 세리에어 우승을 차지하며 활약했고 나폴리 시절에도 리그 최소 실점을 기록했죠. 올 시즌 김민재 선수가 합류한 바이에른 뮌헨 역시 리그에서 최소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서 중심 역할을 하고 있어 수비 라인이 매우 안정적이란 이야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은 센터백 부족으로 인해 김민재 선수의 혹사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최근 십 경기 연속 풀타임을 소화하고 있고 그 안에서도 안정적인 수비력과 철강 같은 체력을 보이고 있죠. 다만 이렇게 계속 풀타임을 소화하다 보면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의 경기에서 어떻게 될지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총평을 하자면 바이에른 뮌헨은 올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에서 뛰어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득점력에서는 경기당 네 골에 육박하며 역대급 성적을 보이고 있고 수비에서도 김민재 선수의 리더십하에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계속 이어진다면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